저쪽은 숭실대학교 창업지원센터가 있습니다. 학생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길목이고 또 앞뒤로 상가가 계속 연결되어 있다고 했죠. 여기 천육백오십 세대, 그 다음에 오백오십 세대, 거기에 이런 시너지 효과가 나는 사회적 기반시설까지 자리를 잡고 나면 이 땅의 가치는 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이옥션의 안중현 부장입니다. 저는 젊음의 열기가 넘치는 숭실대 앞에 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숭실대 입구역으로 되어 있는데요. 아주 요지에 오십억, 오십억 되는 땅을 더 싸게 아주 좋은 땅을 살 수 있는 좋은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자, 투자의 비밀이 오늘은 세 개가 있는데요. 어떤 투자의 비밀이 있는지 저랑 같이 한번 현장으로 가서 한번 파헤쳐 보시죠. 함께 가실까요? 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숭실대 앞에서 일 분도 안 되는 거리를 걸어왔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릴 물건은 바로 이 빨간 건물, 이 물건입니다. 바로 이 건물이 오늘의 투자의 비밀 세 가지를 담고 있는 건물입니다. 세 가지 비밀 중에서 첫 번째 투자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수익성입니다. 자, 이 물건을 한번 보십시오. 임대인의 입장에서 혹은 토지 투자자의 입장에서 얼마나 좋은 수익을 낼지 한번 생각을 해 보시자고요. 자, 일 층 건물을 보면 여섯 개의 상가가 있고 이 층은 스터디 카페, 삼 층은 고시원, 그리고 사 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다가 내가 어떤 수익을 낼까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자, 그리고 토지 투자의 입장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주변은 기본적으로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대지가 평당 사천을 전후합니다. 이 땅은 나중에 토지 모양을 보시면 알겠지만 대략 백육십 평이고 대략 오십일억에 지금 진행 중입니다. 그런 땅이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싸게 살 수 있는지 여러분 한번 계산기를 두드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물건지 보러 갈 건데요. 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번 꼭 눌러 주십시오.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가시죠. 큰 길에서 지금 한 삼십 미터 올라왔습니다. 삼십 미터 올라왔고 이쪽으로도 쭉 보시면 저 앞에 끝까지 상가가 계속 연결되어서 이루어져 있고, 이쪽으로 보면 천육백오십 세대, 이쪽으로도 쭉 올라가면 오백 세대의 아파트가 있습니다. 요 안에 상가가 여섯 칸이 일 층에 되어 있습니다.
어, 공실이 없습니다. 가득가득 채워져 있고요. 제가 조사한 바로는 아, 이천에 백오십, 이천에 백육십, 저기 좁은 상가는 이천에 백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공실이 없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저 끝에까지 다 상권이 형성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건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지하도 공장인데요. 제가 미리 가봤는데 지금 문은 닫혀져 있지만 강아지 옷 만드는 공장으로 돌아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무인스터디 카페 그렇게 운영하는 거로 보여지거든요. 음. 건물은 지은 지 한 이십육 년은 돼서 조금 오래됐습니다. 조금만 페인트 칠하고 예쁘게 꾸미면 좋은 월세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자, 여기 보면 고시원입니다. 여기는 신발이 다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아, 여기는 주인 세대인데 아주 넓게 잘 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옥상도 한번 보고 싶은데 이거는 저희 피디님이 드론으로 잘 촬영해 주실 거니까 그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내려가시죠. 안녕하세요, 사장님. 말씀 주셔도 될까요? 이 건물이 지금 경매 나와서 네. 여기 호실은 몇 개 정도 있어요? 삼십 개요? 아, 예. 임대는 되게 잘 맞춰질 것 같아서 학생들, 유학생들인가요?
중국 사람.
아, 유학생들이 많이 와 있구나. 여기 건물이 지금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한 지금 한 칠십 몇 평 될
칠십 몇 평. 한 달에 고시원 얼마 정도? 전체적인 토지 모양을 봐야 되니까 피디님이 찍어주신 그 토지 모양하고 뒤에 주차장하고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서부터 저희 땅입니다. 이렇게. 자, 여기가 이제 주차장, 건물 후면인데요. 이렇게 토지 모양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저쪽으로는 토지에 접한 게 이렇게 두 개 면이 접하고 있고, 뒤로도 또 이렇게 접하고 있어서 도로에 접한 게 앞면 뒷면 되니까 설계 잘하고 활용만 잘하면 굉장히 좋은 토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두 번째 비밀 이제 말씀드릴 건데요. 자, 여기 써 있으니까 한번 보시죠. 상도생활 에스오씨 이게 사회 기반 시설인데요. 여기 보면은 수영장하고 사우나 시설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점점 이 지역이 좋아진다는 거죠. 지금도 좋지만 점점 주변이 좋아지면서 시너지가 나는 미래 가치가 좋은 입지가 된다는 거죠. 자, 저쪽 한번 볼까요? 주변이 얼마나 좋은가? 저쪽은 숭실대학교 창업지원센터가 있습니다. 학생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길목이고 또 앞뒤로 상가가 계속 연결되어 있다고 했죠. 여기 천육백오십 세대, 그 다음에 오백오십 세대, 거기에 이런 시너지 효과가 나는 사회적 기반시설까지 자리를 잡고 나면 이 땅의 가치는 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 투자 비밀, 입지인데요. 여기는 거시적으로 한번 볼까요? 아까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전철 역세권 그리고 대학 역세권입니다. 엄청난 입지죠? 아까 아침에 고시원 보셨습니까? 삼십 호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다 들어와서 공실이 없습니다. 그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입지죠. 자, 그 다음에 스몰 입지를 한번 볼까요? 대학교 나와서 일 분도 안 되는 거리를 걸어왔습니다. 코너에서 돌자마자 저희 건물이 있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저희 빨간 건물이 그대로 보였죠. 눈에 확 띕니다. 일 층 상가를 보면 공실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다는 건 뭐냐? 최고의 입지다. 여러분 좋지 않나요? 이 물건에 대한 기본 브리핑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삼삼사사입니다. 서울시 동작구에 있는 물건이고요. 토지 면적은 백육십일 평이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최초 감정가 육십사억에 진행됐다가 지금은 한번 떨어져서 현재 최저가는 오십일억 이천사백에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현재는 건폐율이 사십오 퍼센트지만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어서 앞으로 육십 퍼센트까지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좋은 입지의 땅입니다. 건물은 조금 오래돼 보이시죠? 아, 최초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팔십구 년입니다. 한 이십육 년 된 건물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숭실대 입구역에서 도보 일 분 안에 올 수 있는 이 건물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어땠습니까? 여러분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여러분에게 돈을 찍어 드릴 수 있는 물건으로 적당치 않습니까? 자, 이 건물 대항력 있는 세입자, 대항력은 없는 세입자, 우선 변제권 있는 세입자, 아주 약간 권리 분석이 필요한데요. 그런 권리 분석을 필요로 하거나 이런 물건 낙찰받아서 돈 벌고 싶으신 분은 요 밑에 있는 연락처를 주시면 제가 잘 도와드릴 테니까요. 꺼리낌 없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물건 외에도 뭐 투자할 물건은 얼마든지 있으니까요. 어, 경매 투자에 갈급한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옥션 경매의 꿈, 전문 컨설턴트와 함께 마이옥션 다가오는 날 경매의 승리를 밝혀.